부산 목포가 고향이시던 분들 명절에 내려가기 힘드셨죠? 최대 두 시간 십 분이나 단축되는 수원발 케이티엑스 노선이 있습니다. 수원발 케이티엑스는 경부선 서정리역과 지제역을 연결하는 사업으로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기차를 이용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수원에서 부산까지는 약 두 시간 십오 분, 수원에서 목포까지는 약 두 시간 십 분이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인덕원에서 동탄을 연결하는 인덕원선입니다. 인덕원선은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으로 현재 공사 중에 있는데요. 인덕원, 북수원역, 장안구청, 수원 월드컵 경기장, 동탄을 잇는 총 삼십사 점 삼 킬로미터의 철도 사업으로 인덕원선은 편도로 약 이십 분이면 도착한다고 하네요. 벌써 인덕원선이 들어서는 인근 집값이 연일 상승세를 띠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 서평택에서도 서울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하는 케이티엑스 평택 안중역입니다. 안중읍 송당리에 위치한 안중역은요, 서해안 복선전철과 경부고속선을 연결하는 사업인데요. 이 노선이 완성되면 서평택 지역에서 환승 없이 서울까지 기존 한 시간 사십 분에서 약 삼십 분이면 도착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이 년 말에 개통 예정이지만 서해안 복선전철은 현재 전력 문제로 일 년이 더 미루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서평택과 동평택을 연결하는 이와 삼 개간 도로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홍원리에서 청풍읍 현곡리까지 육 점 이칠 킬로미터 구간을 사 차로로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기존 서평택과 동평택을 우회하여 가다 보니 오랜 시간이 걸려서 바로 갈 수 있는 도로를 만든 건데요. 이로 인해 포승공단과 고덕신도시 간의 거리가 이십사 킬로미터에서 십팔 킬로미터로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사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고양시에서 강남까지 이제 약 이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인천 이 호선 연장과 GTX-A 노선입니다. 인천 이 호선 일산서구 연장 사업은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에서 일산서구 방향으로 연장되는 노선인데요. 김포를 경유하여 고양시까지 노선이 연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천 이 호선이 고양까지 연장 개통되면 킨텍스역에서 GTX-A로 환승이 가능해져 강남권까지 약 이십 분 내외면 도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인천 지하철 연장은 개통 예정일이 미정이며 GTX-A 노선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준공 예정이라고 하네요. 무려 십칠 년 만에 다시 운행하는 교외선 고양시, 양주시, 의정부시입니다. 교외선은 고양시에서 양주시와 의정부시를 잇는 철도로 이천사 년에 경제적 이유로 운행이 중단됐지만 경기도, 양주시, 의정부시, 한국철도공사의 도움으로 다시 재운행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교외선 재개 사업은 국비 사백구십칠억 원이 투입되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운행 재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기관들 간의 세부 논의 중이라고 하네요. 스마트 하이웨이가 도입되어 서울까지 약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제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서울과 세종을 잇는 제이 경부고속도로는요, 서울, 구리, 용인, 안성, 천안, 세종을 잇는 고속도로인데요. 길이는 총 백이십구 점 일 킬로미터로 사업비는 약 구 점 육조 원이라고 하네요. 특히 이 고속도로는 왕복 사에서 육 차로로 신설될 예정으로 이 노선이 들어서면 서울에서 용인까지 약 한 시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대로 단축되며 교통량도 감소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며 현재 구리에서 안성시까지 공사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이제 화성에서 여의도까지 사십 분대면 갈 수 있는 신안산선 복선전철입니다.
신안산선은 경기도 안산시흥에서 서울 여의도를 잇는 복선전철인데요. 총 길이는 사십사 점 칠육 킬로미터이며 운행속도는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의 고속열차가 다니게 됩니다. 이곳이 개통되면 화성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사십 분대면 도달할 수 있다는데요. 국제 테마파크역에서 서해선 복선전철로 환승이 가능해 원거리 이동도 수월해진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이며 경기 서남부의 교통 편의성을 해소해줄 것으로 보이네요. 경기도 내 최초 트램 노선인 동탄트램입니다. 동탄트램은 망포역, 동탄역, 오산역과 병점역, 동탄역, 차량기지 이 두 개 구간을 걸친 사업으로 총 구천칠백칠십삼억 원의 사업비와 서른여섯 개의 정거장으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트램이 완성되면 분당선, 일 호선, GTX-A와 에스알티 등 주요 철도망과 환승이 가능해 동탄 신도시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약 삼십오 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기본계획 수립안에 대해서 관계기관 협의 마무리 단계이며 올 팔월 행정안전부 투자 적격성 심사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총 사업비 사조 구백사십칠억 원이 투입되는 서해선 복선전철입니다. 경기 화성 송산, 화성시청, 향남, 평택 안중, 아산 인주, 당진 합덕, 예산, 홍성을 잇는 총 약 구십 킬로미터 연장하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급 고속열차를 운행하여 서해안권 교통 및 물류 여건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개통을 목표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서해선 화성에서 경부선 평택을 연결하는 공사도 진행된다고 하네요. 이제 해외여행을 삼십 분대면 갈 수 있는 수도권 내륙선입니다. 수도권 내륙선은 화성 동탄 신도시에서 안성과 충북 진천군을 거쳐 청주공항까지 이어진 도로인데요. 이 도로가 신설되면 동탄에서 청주국제공항까지 삼십 분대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이제 차로 두세 시간이나 걸리던 김포, 인천이 아닌 차로 삼십 분이면 해외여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약 칠십팔 점 팔 킬로미터 길이로 이천삼십 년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화성에서도 강남까지 사십 분대면 진입이 가능한 신분당선, 분당선 연장선입니다. 신분당선 연장은 기존 노선에서 호매실에서 봉담을 추가 연장하는 사업을 말하는데요. 신분당선이 연장되면 봉담에서 강남까지 약 사십 분대면 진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분당선 연장은 기존 노선에서 선릉, 기흥, 동탄, 오산을 추가 연장하는 사업인데요. 분당선이 연장되면 동탄에서 강남까지 약 사십 분대에 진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노선이 연장되는 구간인 화성시 봉담읍과 동탄 신도시의 부동산 가격이 들썩이고 있으며 현재 연장 노선들은 아직 사업 확정이 아닌 기본계획 수립 후 착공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부천에서 여의도까지 팔 분이면 도착 가능한 GTX-비디 노선입니다. GTX-B 노선은 마석역, 평내호평역, 별내역, 망우역, 청량리역, 서울역, 용산역, 여의도역, 신도림역, 부천종합운동장역, 부평역, 인천시청역, 송도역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서울에서 부천까지는 십사 분, 여의도까지는 팔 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GTX-D 노선은 장기, 검단, 계양, 대장신도시, 부천종합운동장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김포에서 부천까지 육십구 분에서 십오 분으로 약 오십사 분이나 단축된다고 합니다. 이 두 노선 모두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 예정이며 벌써부터 이 두 노선 주변으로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도로 위의 지하철이라 불리는 가성비 좋은 대중교통인 에스비알티입니다.
에스비알티는 버스 운행의 철도 시스템의 장점만 담은 대중교통 시스템인데요. 건설비는 지하철 십분의 일 이하, 운영비는 칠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여 가성비가 좋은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합니다. 또한 에스비알티는 지하철 수준의 속도 및 정시성을 갖춰 최고급형으로 도로 위의 지하철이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이번 에스비알티 사업은 부천 종합운동장, 대장지구, 계양지구, 김포공항역까지 십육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이 구축되며 이천이십육 년 삼 기 신도시 입주 계획에 맞추어 개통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직장인들의 메카인 판교의 교통난을 해소시켜줄 판교 트램입니다. 판교 트램은 판교 지구원 마을 십이 단지, 판교 테크노밸리, 판교역을 거쳐 서현역, 정자역과 운중동으로 이어지는 노선으로 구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총 연장 십삼 점 칠 킬로미터에 열일곱 개 역, 차량기지 등이 들어서며 사업비는 삼천오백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육 년 초에 착공해 이천이십팔 년 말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판교에서 인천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 가능한 월곡 판교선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월곡과 성남 판교를 연결하는 복선전철로 총 연장 삼십사 점 일오 킬로미터, 열 개 공구로 나누어 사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송도역에서 월곡역까지는 수인선의 철로를 공유하고 시흥시청역에서 광명역까지는 신안산선 철로를 공유한다고 하네요. 월판선은 열차 자체의 평균 속도가 지하철 구 호선의 일 점 오 배인 시속 약 칠십일 킬로미터로 급행열차를 타면 인천 송도역에서 판교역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스알티, GTX-A, 분당선, 인동선 이 네 가지 노선을 환승할 수 있게 만든 동탄 트램입니다. 동탄 트램은 크게 망포역, 동탄역, 오산역과 병점역, 동탄역, 차량기지 이렇게 두 노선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산편답게 오산이 있는 동탄 트램 일 호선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 호선 구간은 총 길이 십육 점 사 킬로미터, 열아홉 개 정거장이 설치될 예정으로 일부 노선은 지하에 건설될 예정인데요. 오산역을 출발해 동탄 이신도시 서쪽 동탄대로를 따라 동탄역에 이른 다음 반월역에서 인동선과 환승 연계가 되는데요. 더불어 북쪽으로 추가 연장해 분당선 망포역까지 연결하는 계획이 포함됩니다. 즉 오산시도 동탄트램을 통해 에스알티와 GTX-A, 분당선, 인동선으로 환승할 수 있어 서울, 수원, 부산, 목포 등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동탄트램은 한 편성당 객차를 다섯 개가량 배치해 최대 이백사십육 명이 탑승할 수 있는 수송 능력을 갖춰 하루 평균 약 팔만 명이 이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많은 이들의 교통 편의성을 높여줄 것으로 보이네요. 오산에서 강남, 청량리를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분당선 연장입니다. 분당선 연장은 기흥부터 동탄을 거쳐 오산을 잇는 철도 사업인데요. 총 연장 십육 점 오 킬로미터로 총 사업비는 약 일조 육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노선이 들어서면 오산에서 강남, 청량리까지 환승 없이 이동이 가능하며 특히 기흥에서 오산까지 사십육 분에서 이십사 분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하네요. 아직 확정이 아닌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있는 신구로선 제이 경인선입니다.
신구로선은 시흥 대야역에서 온수역을 지나 서울 목동역으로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시흥에서 목동까지 사십오 분에서 약 십오 분으로 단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이 경인선은 인천 청학에서 신천역을 지나 광명 노온사동으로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시흥에서 인천까지 한 시간대에서 약 삼십 분으로 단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두 노선 모두 예비타당성 조사가 성립된 후 시작되는 사업이기에 확정이 아니지만 만약 이 두 노선이 들어선다면 시흥에서 서울과 인천으로 가는 시간이 단축돼 앞으로 시흥교통의 주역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흥에서 여의도까지 약 이십오 분대면 갈 수 있는 신안산선 복선전철입니다. 신안산선은 경기도 안산 시흥에서 서울 여의도를 잇는 복선전철로 총 길이는 사십사 점 칠육 킬로미터이며 운행 최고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의 고속열차가 다니게 되는데요. 이곳이 개통되면 시흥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약 이십오 분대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구로 디지털 단지 등 주요 업무지구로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서울 지하철 이 호선 환승으로 강남 접근도 수월하다고 합니다. 신안산선은 지난 이천십구 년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흥에서 광명, 안양, 의왕, 성남 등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한 번에 갈 수 있는 경강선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월곡과 성남 판교를 연결하는 복선전철로 총 연장 삼십사 점 일오 킬로미터, 열한 개 역으로 송도역에서 월곡역까지는 수인분당선의 철로를 공유하고 시흥시청역에서 광명역까지는 신안산선 철로를 공유한다고 하네요. 경강선이 들어서면 이제 시흥에서 인천, 광명, 안양, 의왕, 성남을 한 번에 갈 수 있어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급행열차를 타면 인천 송도역에서 판교역까지 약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광명에서 여의도까지 약 십오 분대면 갈 수 있는 신안산선 복선전철입니다. 신안산선은 경기도 안산시흥에서 서울 여의도를 잇는 복선전철로 총 길이는 사십사 점 칠육 킬로미터이며 운행 최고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의 고속열차가 다니게 되는데요. 열차 운행 시간은 한양대에서 여의도 정거장까지 급행으로 약 이십 분대, 원시에서 여의도 정거장까지 급행으로 약 사십 분대가 걸려 기존에 비해 약 칠십오 퍼센트의 시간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이곳이 개통되면 광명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약 십오 분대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광명역은 케이티엑스와 일 호선에 이어 신안산선까지 생겨 광명시 교통 허브로 꼽힐 것으로 보이네요. 신안산선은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현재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역, 용산역, 여의도역 등 서울 출퇴근이 편리해질 GTX-B입니다. GTX-B 노선은 마석역, 평내호평역, 별내역, 망우역, 청량리역, 서울역, 용산역, 여의도역, 신도림역, 부천 종합운동장역, 부평역, 인천시청역, 송도역을 잇는 총 열세 개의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GTX-B 노선이 실제로 광명에 들어서지 않고 인근에 지나가기에 인근에서 광명까지 연결해주겠다는 교통부의 입장이 있어 GTX-B 노선이 광명의 중요한 교통 여건 중 하나가 됐습니다. 이 노선이 들어서면 서울역까지 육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단축하여 갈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GTX-B 노선은 아직 착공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해 이천이십팔 년 혹은 이천이십구 년에 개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Nope, nope.
아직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이지만 사업 진행 시 큰 호재로 떠오르게 될 제이 경인선입니다. 제이 경인선은 인천 청학에서 광명 노온사동을 지나 노량진역으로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광명에서 인천까지 한 시간대에서 약 삼십 분으로 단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노선은 예비타당성 조사가 성립된 후 시작되는 사업이기에 확정은 아니지만 광명에서 서울이나 인천으로의 출퇴근 교통 편익이 증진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 번에 강남에 갈 수 있는 GTX-C 인덕원역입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청량리역과 삼성역을 지나 수원역을 연결하는 노선인 GTX-C 노선은요, 사업비 약 사조 삼천억 원이 드는 사업으로 기존 국토부가 제시한 사업엔 수원역, 금정역, 덕정역 등 열 개의 역이 있었으나 이번 GTX-C 노선을 맡게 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왕십리역과 인덕원역을 추가로 제안하며 안양 인덕원역 주변 집값이 하루 만에 일억 원씩 뛰는 현상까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노선이 연결되면 수원에서 삼성역까지 칠십팔 분에서 이십이 분으로, 의정부역에서 삼성역까지 칠십사 분에서 십육 분으로 단축되며 인덕원역에서도 강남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올 시월 말까지 국토부와 협상을 마무리한 후 내년에 착공에 들어갈 전망이라고 하네요. 대한민국의 동쪽과 서쪽을 연결하는 큰 그림이 있는 사업 월판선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월곡과 성남 판교를 연결하는 복선전철로 총 연장 삼십사 점 일오 킬로미터, 열한 개 역으로 열 개 공구로 나누어 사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사업의 핵심은 대한민국의 동쪽과 서쪽을 잇는 교통망을 만들기 위함인데요. 월곡 판교선, 판교 여주선, 여주 원주선, 원주 강릉선 이렇게 네 구간을 통해 동쪽과 서쪽을 이어 인천에서 강릉까지 약 한 시간 오십 분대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송도역에서 월곡역까지는 수인선이 철로를 공유하고 시흥시청역에서 광명역까지는 신안산선 철로를 공유한다고 하네요. 월판선은 급행열차를 타며 인천 송도역에서 판교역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인구 백만 대도시를 오가며 안양과 화성을 잇는 인동선입니다. 인동선은 안양 인덕원역을 시작으로 수원과 용인을 지나 화성 서동탄역으로 이어지는 노선인데요. 길이는 총 삼십칠 점 일 킬로미터의 복선전철로 신설역 열일곱 개, 서동탄역까지 포함하여 열여덟 개 역입니다. 인동선의 일반 열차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급행은 육십오 킬로미터로 타 지하철들에 비해 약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빠른데요. 현재 안양에서 용인과 수원을 이동하기 수월해지며 경기도에서 인구가 많은 도시들을 이은 사업이기에 사업성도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이제 인천에서 서울로의 교통이 수월해지는 인천 칠 호선 청라 연장입니다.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인천 석남역에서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까지 십 점 칠 킬로미터를 잇는 인천 칠 호선 청라 연장은요, 일곱 개 역사가 신설되며 사업비 일조 오천칠백사십억 원 규모의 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연장되면 청라에서 가산역까지 사십이 분, 강남 고속터미널역까지 육십팔 분에 도착 가능하여 서울로 가는 인천교통이 수월해지는데요. 내년 초 착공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인천에서 여의도까지 삼십 분대면 도착 가능한 GTX-B, GTX-D 노선입니다.
GTX-B 노선은 마석역, 평내호평역, 별내역, 망우역, 청량리역, 서울역, 용산역, 여의도역, 신도림역, 부천 종합운동장역, 부평역, 인천시청역, 송도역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인천에서 서울역과 여의도까지는 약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GTX-D 노선은 장기, 검단, 계양, 대장신도시, 부천 종합운동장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두 노선 모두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 예정이며 벌써 이 두 노선 주변으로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단순한 육교가 아닌 지와이어가 연결된 문화공간이 될 제삼 연육교입니다. 청라국제도시에서 영종국제도시를 잇는 제삼 연육교는요, 길이 사 점 육 킬로미터, 왕복 육 차로를 가진 육교로 사업비 약 육천오백억 원이 드는 사업입니다. 제삼 연육교의 가장 큰 특징은 체험 관광형 문화공간이라는 점인데요. 육교 내 차량 이동은 물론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서도 이용할 수 있게 설계되며 또한 교량 양끝 주탑에서 지상부까지 사백에서 오백 밀리미터 길이의 집 와이어 두 개를 설치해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야광 경관 조명과 그늘 쉼터, 전망 테라스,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휴게 편의 시설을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제삼 연육교가 조성된다면 인천국제공항에서 여의도까지 삼십 분, 강남까지는 한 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해 인천 교통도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보이네요. 만성 정체를 빚는 경부고속도로를 구원할 제이 경부고속도로로 서울세종고속도로입니다. 경기 구리시를 출발해 서울 강동구와 하남시를 거쳐 세종시까지 연결되는 서울세종고속도로는요, 총 사업비 구조 육천억 원을 투입해 왕복 사에서 육 차로로 백이십팔 점 일 킬로미터 연장한다고 하네요. 개통 시 서울에서 세종까지 약 백 분에서 칠십 분대로 삼십 분 정도 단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기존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의 교통체증이 감소되며 수도권 동남부 지역에서 서울까지의 출퇴근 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현재 지하로 공사 진행 중이며 하남 안성 간 일 단계 구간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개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하남시에서 강남까지 출퇴근 약 삼십 분이면 가능한 삼 호선, 구 호선 하남 연장입니다. 송파 오금에서 하남시청까지 연결하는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은요, 기존 삼 호선을 운행 중인 오금역에서 하남 감일, 교산신도시, 하남시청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총 다섯 개의 정거장을 신설하며 총 길이 십이 킬로미터 연장, 사업비 약 일조 오천억 원 규모가 투입되는 어마어마한 사업인데요. 삼 호선 연장이 된다면 강남권까지 일곱 정거장이면 도착이 가능해 서울로의 출퇴근이 편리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동구 강일지구에서 남양주 왕숙까지 연결되는 지하철 구 호선 연장은요, 기존 구 호선을 운행 중인 중앙보훈병원역에서 강동구 강일지구를 지나 하남 미사를 거쳐 남양주 왕숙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현재 하남 미사지구의 급행역을 설계 예정으로, 만약 급행역이 된다면 미사지구에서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약 십오 분, 여의도까지는 약 이십오 분가량 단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 호선, 구 호선 연장 모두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을 목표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양평 방향의 교통난 해소를 완화시켜줄 제이 팔당 대교입니다.
하남 창우동과 남양주 와부읍을 연결하는 제이 팔당대교는요, 기존 팔당대교 댐 방향에서 백 미터 옆에 건설될 예정이며 일 점 육 킬로미터의 교량과 삼 점 오 킬로미터의 도로를 신설하고 왕복 이 차로와 공사비 천칠십육억 원이 들어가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국도 육 호선 양평 방향의 교통난 해소를 위해 사업이 시작됐기에 하남시에선 사 차로를 원했지만 사업비 부족으로 이 차로만 지어질 예정이라고 해 주민들의 아쉬움이 컸다고 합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팔월에 완공 예정이라고 하네요. 경기 북부 동서를 잇는 경기 북부 교외선입니다. 고양 능곡, 양주 장흥, 의정부 구간을 잇는 교외선은요, 경기 북부 동서를 잇는 철도로 이천사 년에 경제적 이유로 운행이 중단됐지만 재운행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교외선 재개 사업은 국비 사백구십칠억 원이 투입되며 정차역은 의정부, 송추, 장흥, 일영, 월릉, 대곡 등 여섯 곳으로 차량은 삼 량 일 편성으로 평일 이십사 회, 주말 휴일은 십육 회로 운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현재 시설 개량 공사의 설계가 시작됐으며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을 목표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운행을 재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서울 경제중심지가 될 삼성역에서 십 분대면 갈 수 있는 GTX-C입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청량리역과 삼성역을 지나 수원역까지 연결하는 GTX-C 노선은요, 열두 개 역으로 구성됐으나 최근 의왕역에도 정차를 검토하기로 해 사실상 열세 개 역으로 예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업비 약 사조 삼천억 원이 드는 사업으로 총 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연결되면 의정부에서 삼성역까지 칠십사 분에서 약 십육 분으로 단축돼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이 빨라질 것으로 보이네요. 국토부와 협상을 마무리한 후 내년에 착공에 들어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안산에서 여의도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 가능한 신안산선입니다. 안산 한양대역에서 시작해 시흥과 광명을 거쳐 서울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은요, 총 사업비 사조 원, 총 길이 사십사 점 칠육 킬로미터, 운행속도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 열다섯 개소 정거장이 예정된 규모가 큰 사업입니다. 이곳이 개통되면 안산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한 시간 삼십 분에서 약 삼십 분 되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안산선은 현재 여의도까지 노선이 개통되면 이후 마포 공덕, 서울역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를 연장하는 이 단계 사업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일 단계 구간인 안산에서 여의도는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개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여주에서 관광지로 유명한 강원권의 대중교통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여주 원주간 철도 건설 사업입니다. 여주에서 원주간 철도 건설 사업은요, 총 사업비 구천이백오십오억 원, 총 연장 이십이 킬로미터 규모로 이 철도가 완공되면 월곶 판교선, 수서 광주선과의 연결로 동서축 철도 네트워크가 완성되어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용이할 것으로 보이네요. 여주시는 여주에서 원주간 복선전철 건설 사업에 강천역 신설을 추진해 교통 취약지역의 불평등을 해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예산안을 확보했으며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잠실까지 환승 없이 이십 분대면 이동이 가능해질 지하철 팔 호선 연장입니다.
지하철 팔 호선 연장은 서울 지하철 팔 호선 종점인 암사역에서 구리를 거쳐 남양주 별내를 잇는 노선으로 총 길이는 만 이천구백육 킬로미터, 여섯 개 역이 신설되며 공사비는 약 오천이백십사억 원이 드는 사업인데요. 팔 호선이 지나가는 구리 노선은 총 세 가지로 토평역, 구리역, 구리 도매시장역입니다. 노선이 개통되면 구리에서 서울 잠실까지 환승 없이 이십 분대 이동이 가능해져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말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왕복 이 차로를 사 차로로 확장시켜 인천과의 출퇴근을 편하게 해줄 인천 거첨도 김포 야감리 광역도로 사업입니다. 이 도로는 인천 서구 거첨도에서 경기도 김포 야감리를 연결하는 육 점 사칠 킬로미터 해안도로를 왕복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하는 사업인데요. 총 사업비는 약 사백육십육억 원이 투입되며 현재 육 점 사칠 킬로미터 중 사 점 칠 킬로미터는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하고 나머지 일 점 칠칠 킬로미터는 사 차로로 신설된다고 하네요. 이 도로는 주말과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이 심해 인천 내륙에서 강화를 오가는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자 시작된 사업이기에 도로가 완공되면 교통 편의성이 증가될 것으로 보이네요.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노선이 연결되면 강릉, 서울 출퇴근이 용이해질 평택 부발선 수도권 내륙선입니다. 평택 부발선은 일 호선 평택역에서 안성 이천을 거쳐 경강선 부발역까지 연결하는 연장 길이 육십이 점 이 킬로미터, 총 사업비 약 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사업으로 현재 예비타당성 조사 용역 조기 완료 협의 진행 중입니다. 이천삼십 년 십이월까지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이 노선이 들어서면 삼성에 있는 평택에 출퇴근이 용이해지고 부발에서 강릉까지 빠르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수도권 내륙선은 동탄, 안성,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충북 혁신도시, 청주국제공항을 잇는 노선으로 연장 길이 칠십팔 점 팔 킬로미터, 총 사업비 약 이조 삼천억 원으로 현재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추진 협의 진행 중입니다. 이천삼십삼 년 십이월까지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이 노선이 들어서면 GTX-A 노선인 동탄역과 연결해 강남권과의 접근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두 가지 노선이 신설되면 그동안 전철이 없던 안성시 시민들이 서울, 경기도, 강원도 지역까지의 교통이 원활해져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오십 킬로미터로 주행 가능한 최첨단 스마트 하이웨이가 될 서울 세종고속도로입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경기 구리시를 출발해 서울 강동구, 경기도 하남, 광주, 용인, 안성시를 거쳐 충남 천안, 세종시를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총 사업비 구조 육천억 원, 총 연장 백이십구 점 일 킬로미터를 사에서 육 차로로 연결하는 사업으로 서울 안성 일 단계 구간은 올 하반기에 완공되고 안성 세종 이 단계 구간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도로가 완공되면 서울 세종 간 통행시간이 평일 백팔 분, 주말 백이십구 분에서 칠십사 분으로 크게 단축된다고 하네요. 또한 이 도로에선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로 주행할 수 있는 첨단 통신 시스템도 생겨 미래형 고속도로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로 개통이 다가오면서 관련 도로 인근 토지 가격이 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서울까지 십이 분이면 연결이 가능한 수서 광주 복선전철입니다. 수서 광주 복선전철은 서울시 수서역과 광주시 광주역을 연결하는 사업으로 총 연장 십팔 점 사 킬로미터, 총 사업비 팔천칠백억 원으로 수서에서 삼동 구간은 신설하고 삼동에서 광주 구간은 기존 노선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노선이 들어서면 경기 광주시에서 수서까지 약 십이 분 만에, 경기 광주시에서 강원도 강릉까지는 한 시간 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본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엔 사 년이 소요되고 공사엔 오 년이 걸리는 만큼 이르면 이천이십구 년에 개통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내년 상반기 예비타당성 조사 신청 예정인 위례 삼동선입니다. 위례 삼동선은 위례 종점에서 성남시 원도심을 거쳐 광주시 삼동의 경강선 삼동역으로 연결하는 노선으로 총 연장 십 점 사 킬로미터, 총 사업비 팔천백억 원 규모의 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연결되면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 예정인 위례 신사선에 의해 위례 신도시역에서 강남 신사역으로 가는 열차로 바로 환승할 수 있어 광주시에서 강남권까지의 이동이 훨씬 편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내 일 호 일반 산업단지인 성남 일반 산업단지와도 연결돼 있어 지역 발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네요. 이 노선은 아직 확정이 아닌 지난 칠월 국토교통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돼 승인 고시되며 현재 내년 상반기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예정이기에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의 서쪽과 동쪽을 연결하고 의왕에서 판교까지 바로 연결해 교통이 편리해질 월곶 판교선입니다. 월판선은 송도, 연수, 월곶, 장곡, 시흥시청, 매화, 광명, 만안, 안양, 안양운동장, 인덕원, 청계, 서판교, 판교로 이어지며 이 철도는 대한민국의 동쪽과 서쪽을 연결할 수 있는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철로 공유입니다. 송도역에서 월곶역까지는 수인선의 철로를 공유하고 시흥시청역에서 광명역까지는 신안산선 철로를 공유해 서쪽을 연결하고, 두 번째는 환승인데요. 월곶 판교선, 판교 여주선, 여주 원주선, 원주 강릉선 이렇게 네 구간을 통해 동쪽을 연결해 인천에서 강릉까지 한 시간 오십 분대면 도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존 인덕원역에서 판교역까지 지하철 노선 기준으로 약 오십 분 정도 걸리지만 월판선이 생기면 청계역을 지나 바로 갈 수 있어 시간이 많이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경기도 남부를 남북으로 연결하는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된 사업으로 인덕원역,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 아주대 입구역, 영통역, 동탄역 등 경기도 남부 열여덟 개 역을 남북으로 연결하는 전철입니다.
동탄 인덕원선입니다.
여기서 의왕시를 지나가는 역은 오전역, 의왕시청역이 있습니다.
안양 농수산물시장역.
총 사업비 이조 칠천억 원, 길이는 총 삼십칠 점 일 킬로미터의 복선전철로 동인선의 일반 열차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급행은 육십오 킬로미터로 타 지하철에 비해 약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빠른데요. 현재 일공구
구공구는 공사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의왕에서 삼성역까지 십팔 분이면 이동 가능한 GTX-C 노선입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청량리역과 삼성역을 지나 수원역을 연결하는 노선인 GTX-C 노선은요, 사업비 약 사조 삼천억 원, 총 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사업으로 지난 일월 추가 정차역이 된 안양 인덕원역, 의왕역, 상록수역, 왕십리역 등을 비롯해 실시 협약안에 반영된 역사들은 현재 타당성 검증하는 단계에 있어 GTX-C 노선에 대한 추가 정차역 확정이나 열차 운영 방향 등과 같은 구체적인 사항들은 아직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우선 협상 대상자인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의왕시에 철도 역사 건설 공사비와 사십 년간의 운영비를 요구했고, 의왕시는 다소 큰 부담액을 줄이는 방안을 찾기 위해 국토부에 중재를 요청 중이라고 합니다.
Nope, nope.
이 노선이 연결되며 의왕역에서 양재역까지 한 시간 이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의왕역에서 삼성역까지 한 시간에서 십팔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 경기 남부 지역의 광역교통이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실시협약 체결이 진행 후 착공이 들어가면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